말씀은 에스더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오십이 쪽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오십이 쪽 에스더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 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둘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둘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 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할렐루야. 벌써 이제 칠월의 마지막 날이 됐습니다. 뭐 우리가 시작하면 언젠간 모든 것이 다 이제 끝이 나게 마련입니다만, 어, 칠월이라는 한 달도 그냥 훌쩍 또 지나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시간을 붙잡아 맬 수는 없지 않습니까? 붙잡아 맬 수는 없지만 잘 사용할 수는 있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매 순간순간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아름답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 백성들이 처한 어려움이 이제 본격적으로 등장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삼 장에 시작이 되어지는데요. 어, 배경을 보면 에스더는 어, 왕후가 됐습니다. 뭐 왕비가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모르드개는 왕을 암살하려는 그 음모를 어, 보고를 해서 밝혀내고 왕을 살리는 큰 공을 세웠습니다. 뭔가 더 좀 잘 풀려질 것 같은, 뭔가 잘 될 것 같은 상황인데 오히려 현실은 그 반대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상황이 이제 무엇인가? 오늘 삼 장 일 절 보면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라고 말씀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라는 사람이 갑작스럽게 등장을 합니다. 물론 성경에는 갑작스럽게 등장을 했지만 아마 이 사람은 어, 돈이 많았던 사람 같습니다. 왕에게 은 일만 달란트를 어, 줄 수 있을 정도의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은 일만 달란트라면 우리가 쉽게 와닿질 않습니다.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은 일만 달란트라면 그 당시 그 나라의 전체 수입에, 즉 세금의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됐을 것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돈이죠. 이 사람이 돈이 왜 이렇게 많은가? 그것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돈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높은 위치에 올라오기까지 아마 그가 가지고 있던 그 부유함이, 돈이 어떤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뭐냐? 이 사람이 어디 사람이냐? 아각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럼 아각 사람 도대체 어디 사람일까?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사울 왕에게 명령을 하셔서 이번 전쟁은 모두 다 죽여라, 진멸하라는 명령을 내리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아말렉 족속을 없애라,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없애라 명령을 하신 전쟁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의 결과가 어땠습니까? 승리했어요. 그런데 그 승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승리가 아니라 자기들이 보기에 좋은 승리를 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사울왕과 백성이 좋은 것은 남겨뒀습니다. 아각 왕과 그 당시 왕의 이름이 아각이었습니다. 아각 왕과 그리고 백성과 짐승의 좋은 것들은 다 빼놨어요. 그리고 가치 없는 것, 별 볼 일 없는 하찮은 것들만 진멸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아각이라는 사람의 후손들이, 아말렉의 후손들이 오늘 이 본문에 등장을 한다라는 겁니다. 세월이 얼마나 많이 흘렀습니까? 거의 오륙백 년이 지난 거예요. 그런데 그 오륙백 년 전에 사울왕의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오늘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오늘 아, 내 형편을 보니까, 내 상황을 보니까, 뭐 어떤 일에 되어지는 걸 보니까 아, 오늘은 좀 어렵겠어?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사사롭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들의 결과가 이후에 이런 엄청난 일들로 바뀔 수도 있다라는 것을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이 하는 순종은요, 인류의 역사를 바꿀 수도 있는 순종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유, 목사님, 나 같은 사람이 뭐 순종하나 불순종하나 이게 뭐 큰 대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될 이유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라는 거죠. 근데 불순종할 이유는요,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는요, 순종할 이유만 있는 것이지 불순종할 이유가 있는 게 아니죠. 그런데 우리는 순종할 이유를 찾는 게 아니라 불순종할 이유를 찾는 게 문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이 아각의 후손 하만이 높은 지위에 올랐습니다. 높은 지위에 올랐는데 이 절 보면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그랬어요. 왕이 명령을 내렸는데 이 하만이 오고 갈 때 무릎 꿇어서 절을 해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왕의 신임을 얻었고 왕이 그 사람을 귀하게 여겼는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인데요. 그런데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않았다 그랬어요. 왜 그랬습니까? 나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서 기분 나빠서 그랬습니까? 아니죠.
아말렉 족속이었기 때문에. 나는 그 이방 민족에게, 하나님이 멸하라 하신 그 민족에게 꿇어 절할 수 없다라는 그런 믿음이 아니었을까? 우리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삼 절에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말합니다. 야, 넌 왜 왕의 명령에 거역하느냐? 야, 너는 왜 그래? 그러면 다 꿇어 엎드려 절하는데 넌 왜 안 하느냐? 그랬어요. 팔 절, 사 절에 날마다 그랬어요. 날마다. 왜냐, 모르드개는 날마다 절하지 않는 거예요. 날마다 무릎 꿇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요, 야, 큰일 난다. 너 이러다 다칠 수 있어. 죽을 수 있어. 아마 그렇게 얘기했겠죠. 하지만 모르드개가 듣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 난 유다인이야. 난 유다인이야. 그래서 아말렉 족속인 저 하만에게 나는 무릎 꿇을 수 없어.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더라. 세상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이 잘 되는 걸 그렇게 기뻐하지 않습니다. 내가 잘 돼야 되죠. 그래서 이들이요, 이 모르드개가 저렇게 버티는데 어찌 되나 보자 하고서 하만에게 알리죠. 하만이 전에는 신경 쓰지 않고 지났는데 이제는 신경 쓰고 쳐다봅니다. 주의 깊게 쳐다보죠. 오 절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라 그랬어요. 육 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 민족을 다 멸하자 계획을 세웁니다. 아, 저 모르드개가 내가 싫어서가 아니라 유다인이었어? 그럼 내가 가만히 둘 수 없지. 모든 유대인을 다 죽이자 라고까지 이제 계획을 세우게 되죠. 칠 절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고 제비를 뽑아 열둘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열한 달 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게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하만이 그럼 뭐라고 왕에게 말합니까? 팔 절 한 민족이 유대민족이라고 말 안 해요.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다 왕의 법을 따르는데 아주 이상한 민족 하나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왕의 법을 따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왕에게 무익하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들 다 죽이자. 이렇게까지 갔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 생각에는 아, 모르드개가 그냥 무릎 한번 꿇어주면 됐지, 그걸 왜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적당히 타협하고 순리에 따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자신과 또는 이스라엘 민족이 멸망당할 수 있는 이 위기 속에서 모르드개가 그리고 에스더가 어떤 역할을 해나가는가, 우리는 이미 결과를 알고 있지만 그들이요 어떠한 믿음으로 이 일을 감당하는가가 에스더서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위기를 당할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를 겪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곤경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잊지 않기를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내가 믿음으로 살려고 했는데 더 어려워졌어. 어떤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셔요. 아, 목사님 믿음으로 살려고 했는데 어떻게 더 어려워졌어요? 라고 말씀을 하셔요. 진짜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힘든 일 당할 수도 있어요. 오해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럴지라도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또는 뒤돌아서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하나님을 붙잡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견뎌낼 수 있는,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더하시고 힘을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시고 하나님이 놀랍게 일하시는 큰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스더서의 결론이 뭡니까? 다 멸망했다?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들이 승리했더라, 이 말씀이에요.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에 찾아온 어려운 문제와 고난을 겪어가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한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어려움에 처한다 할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는 것과 다른 방향으로 일이 흘러갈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칠월의 마지막 날, 또 주님의 거룩한 날, 이 새벽 깨어 주님 앞에 나와 있는 성도들, 또 각 가정에서 믿음의 제단을 쌓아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한 믿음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교통하심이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